어제는 3.1절 106주년이 되는 날이었죠. 어떤 날을 우리가 특별하게 기념하는 것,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그날이 갖는 의미와 가치, 소중함을 오래도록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도 기억하셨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사람이야 기억력에 한계가 있으니까 기념일을 정해서 오래도록 기억하려고 하는 것 당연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기억력에 문제가 있으신 것이 아닐 텐데 왜 성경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여기에는 기억하다라는 말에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는 이 표현이 처음 등장하는데요. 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홍수가 끝나고 이제 회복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그 방주에 있던 들짐승과 가축들을 기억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기억하셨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자카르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 자카르라는 말은 구약에서 여러 번 쓰였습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 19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자카르, 기억하셨다 이렇게 나오고요. 또 창세기 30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라헬을 자카르, 기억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억하심은 그냥 머릿속에 어떤 정보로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는데요. 하나님이 기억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생명을 구할 수 있었고요. 라헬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에 오랜 세월 동안 닫혀있던 그녀의 태가 열려서 새로운 생명을 갖게 되는 그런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이처럼 히브리어 자카르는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를 잊었다가 정보로서 기억으로서 다시 생각하셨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는 것은 늘 마음에 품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방주에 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거기 있는 생명들을 늘 마음에 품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래서 기억하시다, 마음에 품고 계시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노아와 그 가족들 또 그 짐승들이 방주에 머문 시간이 얼마나 됐느냐? 비가 내린 40일, 그리고 땅 위에 물이 창궐해 있던 150일, 그리고 그 물이 빠지는 데 걸린 시간 150일, 40, 150, 150 더해보면 도합 340일 동안 방주에 있었습니다. 거의 1년 가까이 방주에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물론 창세기 6장을 보면 방주에 탈 때 먹을 식량을 가지고 타긴 했지만, 여러분 1년 동안 배 안에 갇혀 지내려면 얼마나 많은 식량이 필요하겠습니까? 거의 식량이 바닥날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만약에 물이 빠지지 않아서 땅으로 나갈 수 없다면 거기서 이제 식량이 바닥이 날 거고, 바닥이 나면 굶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짐승들을 기억하셨다. 아까 말씀드렸죠? 마음에 품고 계셨다. 그건 어떤 정보로서 기억으로서 머릿속에 갖고 계시다는 뜻이 아니라 아브라함 때 롯이 경험한 것처럼 또 라헬이 경험한 것처럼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까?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그 방주에 타고 있던 가축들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셨다라는 것은 정말 고맙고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제가 군목으로 그 사역을 할 때 그 신병들이 훈련 마치고 부대에 배치되어 오면 그 중에 잘 적응을 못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요. 그때는 복무 부적응 병사라고 불렀는데요. 그러면 그 병사를 이제 부대에서 저에게 이제 위탁을 합니다. 이 친구가 잘 적응하고 정착할 수 있도록 좀 상담도 해주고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한 3주에서 4주 정도 그 친구를 이렇게 거의 매일 만나면서 뭐 이야기도 들어주고 또 상담도 하고 또 제가 뭐 전할 그런 이야기도 해주고 기도도 해주고 뭐 교회로 불러서 라면도 끓여주고 뭐 초코파이도 주고 뭐 대략 그런 정도 일을 합니다. 그렇게 한 3주에서 4주 하고서 이 친구가 이제 좀 그래도 적응할 만하다 하면 부대로 이제 돌려보내는데요. 그게 군목의 사역 중에 또 주요한 그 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참 많은 병사들을 제가 상담하고 또 케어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제가 케어했던 그 병사들 가운데 2년 후에 제대하면서 교회에 저를 찾아와 가지고 제대하게 됐다면서 저한테 인사를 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요. 그러면서 그때 어떤 인사를 하느냐? 목사님 덕분에 제대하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저 때문에, 제 덕분에 제대를 하겠어요. 제가 잠깐 몇 주 그냥 만나줬을 뿐인데 남은 2년의 군생활 자기가 고생하고 수고해서 참고 인내해서 제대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도 신병 때 잠깐 만났던 그 일을 2년 동안 잊지 않고 있다가 제대하면서 저에게 목사님 덕분에 제대하게 됐다라고 고맙다라고 인사를 받을 때마다 얼마나 제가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기억해줘도 이렇게 고마운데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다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은 1년 가까이 노아의 방주 안에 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그 짐승들까지도 하나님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무나 기억하시는 게 아닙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범죄하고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너희가 다시는 나에게 기억되지 못할 것이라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 잊혀지는 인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유권자들로부터 잊혀지는 거랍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은 자기가 죽었다라는 부고 기사가 아니면 신문에 무슨 욕을 하든지 무슨 비판을 하든지 자기 이름이 자주 거론되는 걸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정치인에게 잊혀지는 것만큼 비참한 게 없기 때문이죠. 유권자에게 잊혀진 정치인이 참 서글픈 것처럼 만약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데 하나님으로부터 잊혀진 존재가 된다면 여러분 그 심정, 그 상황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은 노아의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방주는 구원의 방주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가 표어를 구원의 방주를 세우는 교회 이렇게 정했는데요. 이 표어를 정한 이유는 우리 교회가 노아의 방주처럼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방주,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방주가 되기 위해서 이 표어를 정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구원의 방주를 세우기 위해서 120년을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방주 안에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생명들을 태웠지요. 그리고 40주야 동안 비가 내렸고 1년 동안 이 방주 안에 있어야 했지만 오늘 본문 5절을 보십시오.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온 세상이 물에 잠겼다가 땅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의 1년 만에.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다시 땅을 밟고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리기 시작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노아의 방주는 구원의 방주이고 생명을 살리는 방주입니다. 저는 우리 동성교회가 노아의 방주처럼 구원의 방주가 되고 생명을 살리는 방주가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지난해부터 기도해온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고 생명을 살리는 방주가 되기 위해서 성전을 보수하고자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이제 이 기도 제목을 실천하기 위해서 오늘 오후에 승강기 건립을 위한 설명회를 갖게 되는데요. 지난 1년 동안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해온 이 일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설명하고 또 여러분의 지혜를 모으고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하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왜 승강기 건립을 위해 기도해 왔는지 그 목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승강기 건립을 위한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건 2018년 가을 부흥회 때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강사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 도중에 우리 교회에서 며칠 집회를 하다 보니까 총 6층짜리 건물인데 이 건물에 승강기가 없다라는 게 이상하다. 승강기가 있으면 좋겠다. 그러시면서 승강기를 건립하자는 그런 제안을 불쑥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의 제안을 듣고 부흥회 때도 그랬고 부흥회가 끝난 다음에도 성도들 가운데 자발적으로 승강기 건립 헌금을 하시는 분들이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그 일이 이제 예배 드리는 것조차도 어려워졌으니까요. 뭐 좀 흐지부지 되고 또 수면 아래로 내려가 버렸지요. 그러다가 지난해 복음과 일꾼과 성전을 세우는 교회라는 표어를 가지고 우리가 2024년 한 해를 지냈는데요. 한 해 동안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복음을 세우고 일꾼을 세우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중단됐던 전도특공대 사역을 지난 한 해 열심히 하게 해주셨고, 또 여름에는 캄보디아로 단기 선교를 다녀올 수 있게 해주셨고요. 또 지난 12월에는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 19분을 일꾼으로 세우게 해주셨습니다. 복음과 일꾼과 성전을 세우는 교회. 그 가운데 복음을 세우게 해주셨고 일꾼을 세우게 해주셨는데 마지막 세 번째 성전을 세우는 그 일이 올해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할 몫이고 또 사명이죠. 그래서 올해 우리 교회의 표현은 구원의 방주를 세우는 교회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고 생명을 살리는 방주가 되기 위해서 성전을 보수하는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노아의 방주가 만약 여기저기 물이 새고 또 비바람에 흔들려 뒤집힐 수밖에 없는 그런 방주였다면 결코 구원의 방주가 되지 못했을 겁니다. 생명을 살리는 방주가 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성전 보수를 통해서 정말 구원의 방주, 생명을 살리는 방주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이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그 첫 단계로 승강기 건립하는 일을 계속 우리가 기도 제목으로 나누고 또 광고 드린 것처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 정도 목적이 있습니다. 먼저 연로하신 어르신 성도들께서 우리 지하 1층 본당과 또 1층, 2층, 3층을 오르내리시다가 가끔씩 넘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권사님 중에 한 분은 교회에서 넘어지신 후에 거동이 불편해지셔서 다시는 교회를 오시지 못하다가 끝내 교회 못 오시고 천국에 가신 분이 계세요. 여러분 심방 가서 권사님 빨리 일어나셔서 교회 오셔야죠. 예, 교회 가야죠. 그렇지만 끝내 일어나지 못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또 우리 교회가 유치한 이 수진이동 언젠가는 재개발 될 때가 오겠지요. 그런데 재개발 될 텐데 그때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 들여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려고 하느냐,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아보고 또 이 관련된 분들에게 문의해 본 결과 현실적으로 적어도 10년 안에는 추진되기는 어렵습니다. 실제적으로 가시화되는 것도 10년에서 빨라야 한 15년 사이 정도 될 것이고, 그 후에는 또 꼭 된다라는 어떤 계획이나 확정도 없는 상황이죠. 아무튼 10년이든 15년이든 그 사이 많은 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연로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본당을 또 식당을 2층을 3층을 오르내리시다가 넘어지는 분들이 점점 더 생겨나실 거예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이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느 연로하신 권사님께서 이 엘리베이터 얘기가 나오니까 언제 세우려고 하느냐. 그래서 제가 세우려면 실제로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그랬더니 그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 나 천국 간 다음에 세우려고 하느냐, 농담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에게는 그 말씀이 농담으로 들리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분이라도 더 살아계실 때 이 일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본당 1층에 내려와서 예배 드리고 싶어도 저 계단을 걸어 내려오기에 불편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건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지요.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이 일을 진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는 이 일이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출산율이 0.7, 인구 절벽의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학교가 하나씩 하나씩 사라져가고 있어요. 우리 인근에 있는 저 초등학교도 앞으로 10년 후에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장담 못합니다. 우리 교회 아이가 다니던 저 분당의 한 중학교가 지난 2월 말에 폐교가 돼가지고 학교를 옮겼다는 거예요. 야, 이게 현실이구나. 예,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에 우리 교회 학교를 생각해 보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은데 그중 하나가 엘리베이터 설치입니다. 이 엘리베이터 설치가 다음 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반문하실 수 있는데요. 관계가 있습니다. 아이 엄마가 유아실이나 유치부실에 유모차를 가지고 왔을 때 그걸 끌고 접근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는 분명 다릅니다. 그리고 이 승강기에 익숙한 우리 아이들 전도를 위해서도 교회 공간이 아이들에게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돼야 됩니다. 5층까지 걸어 올라가라고 하는 교회와 승강기를 통해서 편리하게 갈 수 있도록 돕는 교회는 분명 차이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엘리베이터는 우리 교회 다음 세대의 회복과 부흥을 위한 출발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어르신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 노회 내에도 승강기를 건립한 교회들이 몇 교회 있어요. 뭐 몇십 년 전에 교회 지을 때 뭐 그 당시에는 엘리베이터 설치한 교회가 뭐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필요하니까 승강기를 건립한 교회들이 있는데 그 교회 목사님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하시는 말씀이 처음에는 어르신들이 필요해서 승강기를 세웠는데 세우고 보니까 교회 학교도 많은 혜택을 보고 도움이 되더라는 거예요. 접근성이 좋아지니까 어린 아이들이 또는 학부모들이 더 많이 찾아오게 되면서 교회 학교 부흥에 도움이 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세대를 구원하는 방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도 이 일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엘리베이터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에 우리 교회 오셔서 예배 드리시는데 예배 드리기 전이나 드리신 후에 4층이나 5층에 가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교회 학교 교사 선생님들이나 우리 찬양대 대원들 말고 아마 주일에 4층, 5층 가보실 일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 아래에 공간들이 충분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에 필요한 공간들이 많이 있지요. 성도들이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카페 같은 그런 휴게 공간도 필요하고요. 찬양대 연습실도 비좁습니다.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하고요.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이 쉴 수 있는 쉼터 공간도 필요하고, 소모임을 그룹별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필요하고, 기도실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필요합니다. 이 모든 걸 다 충족할 수는 없지만 현재 건물에 3층, 4층, 5층의 공간을 잘 활용하면 우리가 더 유용하게 이 공간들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왜 안 되느냐? 그곳까지 걸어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잘 안 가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근사하게 카페를 저 5층에 만들어 놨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여기서 5층까지 걸어 올라가시는 분 몇 분이나 되시겠어요? 접근성이 좋아야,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어야 그 공간 활용이 더 효율적이 되지요. 그래서 우리 교회 공간을 좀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도 이 승강기가 꼭 필요하죠. 마지막으로 엘리베이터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역 전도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요즘 사람들은요, 3층 이상은 걸어서 잘 안 올라갑니다. 전에 어떤 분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리 교회 좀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6층이나 되는 건물인데 어떻게 엘리베이터가 없을 수 있냐 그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예전에 지은 건물이라 그렇습니다라고 대답은 했지만 그분 말씀 듣고 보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요즘 6층짜리 건물에 엘리베이터 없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환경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 교회 공간 어디에나 접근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 전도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음 세대를 구원하는 이 방주의 사명을 우리 교회 학교가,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하는데, 유치부 아이들이나 유모차를 끌고 온 엄마들이 교회 공간 1층이든 2층이든 3층이든 4층이든 5층이든 어디든지 쉽게 출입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교회 학교 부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이지요. 예를 들어 유치원이나 학원을 보낼 때 4, 5층까지 걸어 올라가야 하는 그런 학원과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는 학원이 있다면 부모로서 어느 쪽을 선택할지 그건 금방 답이 나오는 일이지요. 그런데 교회 학교라고 해서 예외가 아닙니다. 아이들 신앙 교육도 좋은 환경에서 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좋은 환경에서 신앙 교육을 할 때 부모들도 더 마음을 열게 되고 또 아이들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럴 때 교회 학교가 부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 전도를 위해서 이 엘리베이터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느헤미야라는 인물을 아실 겁니다. 느헤미야는 바사, 즉 페르시아 제국의 고위 관료였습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라는 인물이 성경에 그 이름이 기록된 이유는 그가 유대인 출신으로 대제국인 바사 제국의 고위 관료가 됐기 때문에 성경에 이름이 기록된 게 아니라 그가 기록된 이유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재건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렸을 적부터 마음에 품어온 그의 소원이었거나 오랫동안 세워온 계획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어느 날 예루살렘 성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예루살렘 성이 불에 타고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느헤미야 1장 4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기도를 시작했는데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울면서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런 다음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보수하기 위해서 바사 제국의 고위 관료의 자리를 내려놓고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느헤미야 2장 8절 하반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느헤미야를 도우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으로 갔고 거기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인하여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저는 이 말씀처럼 성도 여러분들이 성전을 보수하기 위해서 승강기 세우는 이 일에 먼저 중보 기도자가 되어주시길 간절히 요청을 드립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러분, 기대하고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선한 손으로 함께 하셔서 기적이 일어나는 역사를 우리 교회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일에 성도 여러분 모두가 중보 기도자가 돼 주셔서 남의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니라 내 일로 여러분 대하시며 중보 기도자가 돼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가 노아의 방주처럼 구원의 방주가 되어 생명을 살리는 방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저희 교회가 승강기를 세우기 원하오니 느헤미야처럼 먼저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셔서 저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